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윤석열 정부가 대북 선제 타격 등 위험한 시도에 나설 경우 전멸할 것이라고 강하게 위협하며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처음 입장을 밝혔습니다. 조선중앙통신에 따르면 김 위원장은 남조선 정권과 군북깡패들이 군사적으로 우리와 맞서볼 궁리를 하고 그 어떤 특정한 군사적 수단과 방법에 의거해 선제적으로 우리 군사력의 일부분을 무력화시키거나 부숴버릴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천만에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그러한 위험한 시도는 즉시 강력한 힘에 의해 응징될 것이며 윤석열 정권과 그의 군대는 전멸될 것이라고 위협했습니다. 이어 김 위원장은 윤석열 정부를 향해 이자들은 힘에 의한 평화와 힘에 의한 안보를 거리낌 없이 제창하고 있으며 우리 국가의 전쟁 억제력을 무력화시킬 선제 타격도 불사하겠다고 허세를 부렸다며 깎아내렸습니다. 아울러 두터워진 한미동맹과 최근 다시 진행되는 한미연합훈련에 대해서도 강한 경계심을 드러냈습니다. 김 위원장은 저들 군사력의 열세를 조금이나마 만회해보려고 미국의 핵전략 장비들을 대대적으로 끌어들이려 하고 있으며 여러 가지 명목의 전쟁 연습들을 확대하고 있다면서 남조선 것들의 허세성 발언들과 형형색색의 추태는 핵보유국의 턱 밑에서 살아야 하는 숙명적인 불안감으로부터 출발한 것이라고 강변했습니다. 김 위원장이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직접 윤석열 대통령 이름을 거론하며 이처럼 강한 수위로 비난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지금까지 에프엔엘 뉴스 김유한입니다.